오,
Right then.
야, 이 맵 디자인이 아주 오묘하군. 바람 소리가 휘잉휘잉 나고.
Hmm? Watch me go.
아하! 전사가 열기 참 잘했군. 악령거미. 아, 그래. 여기서 쉬는 게 훨씬 현명한 판단이었네.
I'm here. Not a problem.
싸있고.
Hmm?
그럼 광폭화를 쓰자.
Yes.
아이고, 나도 맞았네. 죽을 뻔했네. 거기서 살겠지? 어? 책도 있네. 이베인의 일기. 이베인의 일기. 그래서 그것은 이렇게 왔다. 오크와 고블린 군대는 승리할 때마다 점점 더 강해진다. 그들이 동맹의 무기를 어디서 얻었는가는 여전히 수수께끼지만 나는 내심 그것이 드워프를 통해서는 아니라고 믿는다. 우리는 그들의 진군을 억누르는 데 성공했지만 그것은 오래 계속되진 않을 것이다. 우리는 심한 인적 손실을 입었으며 우리의 군대는 급속히 줄어들고 있다. 우리의 예전 친구들과 협상은 끝장났다. 나의 아버지를 사랑하는 만큼 나는 이것 때문에 그를 비난한다. 우리가 그 약탈자 무리가 소지한 무기들을 알아낸 이래로 아버지는 완전히 분별이 없어졌다. 우리의 예전 친구들과 했던 어떤 논의도 격렬한 비난과 원한으로 끝이 났다. 그런 드워프들이 우리를 배신했다고 확고하게 믿고는 그들이 변호를 위해 말하는 어떤 것도 듣지 않는다. 나는 이것이 계속된다면 양측 모두 끔찍하게 죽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아는 유일한 사람인 걸까? 아버지는 우리의 공통의 적에 대항해 단결하기 위해 드워프들에 대한 적의를 제쳐놓아야 하는 이유를 알지 못한다. 나는 우리의 옛 친구들과 교섭하기 위해 돈의 심연으로 가겠다고 그에게 말했다. 그는 성내며 나에게 폭언을 퍼붓고 나를 관측기 밖으로 쫓아냈다. 나는 지금 고향을 떠나 혼자서 돈의 심연으로 갈 준비를 한다. 나는 내심 무엇이 이루어져야 하는지 알고 있으며 이것이 유일한 방법이다. 아마도 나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내 아버지의 완고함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아, 이 참 스토리가 흥미롭네. 이 아이스윈드 데일이 전투 중심 게임이라고 하는데 전투 중심 게임인 건 맞는데 그 스토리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만만한 스토리가 아니에요. 보면 이 D&D 다운 아주 D&D 어울리는 스토리가 촘촘하게 잘 엮여 있어요.
게다가 이 배경 스토리도 훌륭하죠. 뭔가 이 폐허가 된 엘프들의 왕국, 그리고 드워프들의 배신, 또 이 이면에 드워프와 협력을 해야 된다, 힘을 합쳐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던 애가 있었고, 그래서 드워프와 담판을 짓기 위해서 돈의 심연으로 혼자서 떠난 애가 있다라는 이야기, 이베인의 일기 이런 게 있네요. 이게 아니라 책 하나를 그냥 주네요. 밑살 이론, 쉔두와 메카자. 하이 메이지들을 제외하고는 고래의 마법적 이론에 대한 논의들에 옛 엘프 전승 지식에 아무리 조예가 깊더라도 아무도 밑살의 진정한 본성에 대해 확신하지 못한다. 많은 자들이 밑살이 살아있으며 마법과 시전자들의 생명력에 의해 함께 짜여진 마법적 에너지의 거대한 거미줄이라는 것에 동의한다. 밑살은 바람에서부터 신의 혹은 햇빛의 에너지에서 흘러나오는 열의 흐름에까지 그것 안팎의 자연적인 메커니즘에 의해 유지된다고 믿어진다. 생명과 페이룬의 유대를 제공하므로 과거에는 뭐라고도 했든지 간에 밑살은 전혀 보통의 마법일 수가 없다. 밑살과 그들의 마법은 위브, 모든 토릴의 마법의 원천과 직접적으로 결합되어 있다. 더 아리송한데? 더 알쏭달쏭한데? 얘기를 들을수록 뭔가 마법보다 더 근원적인 마법을 마법이게 하는 어떤 요소? 그런 느낌. 그죠? 밑살. 당신이 돌아온 것을 보았습니다. 뭔가요? 카일레사, 당신의 병사들은 모두 명예스럽게 싸워왔습니다. 그들의 고통도 이제 끝났고 이제 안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세계에서 저의 마지막 일을 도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보답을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저를 도와주실 일이 있습니다. 나의 병사들이 안식을 취한 이상 단 한 가지 할 일이 저에게 아직 남아있습니다. 그들과 합류하는 것이죠. 전투 속에서 명예롭게 죽도록 도와주십시오. 하, 그러지요.
Ready.
What is it you require?
명예롭게 전투하겠습니다. 충분히 예우를 해드리자. 당신은 훌륭한 전사였소.
I'm here. Is that all?
게다가 나에게 아이템까지 남겨주시고 하시다니. 명복을 빕니다. 한층 더 올라갈 수 있겠지?
오, 여긴 또 어디야? 오, 무슨 가운데 석상은 모가지가 날아가 있고.
I'm here.
발레스티스. 평화가 그대와 함께하기를. 모험가들을 보지 못한 지 참으로 오래되었군. 내 이름은 발레스티스라네. 수목원에 자랐네. 당신도 평안하기 바랍니다, 발레스티스. 친근한 환영은 핸드 안에서 정말 찾기가 힘들군요. 당신은 이곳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곳을 지키고 돌보면서 언젠가는 식물들이 다시 자라날 날이 오기를 고대하고 있다네. 핸드가 평화를 누릴 때부터 내가 수목원을 관리해왔다네. 정말 형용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곳이었지. 지금은 폐허가 되어버렸지만 나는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다네. 이곳에 다시 생명이 자라나게 될 날을 말이야. 어떻게 그것이 이런 폐허로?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지켜온 평화가 전쟁으로 완벽하게 박살나고 말았네. 어둠의 무리가 왔을 때 우리가 몰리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지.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우리의 투쟁과 희생은 높이 찬양할 만하지만 내가 전쟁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없었네. 몰락 전에 며칠 동안 난 셀다린의 핸드에서 최후까지 평화가 유지되고 있던 이곳 수목원에 남아 지켜보고 있었다네. 그때 셀다린의 핸드에 우리 모두를 저주받게 한 마법이 발동되었지. 나의 생명이 빠져나갈 때 수목원을 가득 채운 아름다운 식물들 또한 모두 생명을 빼앗겼네. 내 눈앞에서 모든 식물과 동물들이 죽어가는 것을 공포에 쌓여 지켜보았네. 그래서 난 이곳에서 지켜보고 있는 것이라네. 언젠가 이 홀 안에 다시 생명이 자라난 날들을 기다리면서. 아, 슬픈 이야기군요, 발레스티스. 우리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아마도 자리라면 가능할 거야. 여행 도중에 아무리 혹독한 곳에서도 번성할 수 있는 씨앗을 얻게 되거나 순수한 물을 우연히 얻게 되거나 새로운 집을 찾는 모든 작은 동물들을 찾아낸다면 나는 이곳을 원래 아름다운 곳으로 되돌릴 수 있을 걸세. 그런 것들은 이제 더 이상 핸드 안에는 존재하지 않고 북부의 희귀한 장소에서만 찾을 수 있다네. 아, 이거는 이 중에 하나만 얻으면 되는 건가? 씨앗, 뭐 물, 동물 이 중에 아무거나도 하나 갖고 오면 되는 건가? 아니면 세 개를 다 갖고 와야 되는 건가? 제가 찾을 수 있는 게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왠지 그런 것 같다. 여기 연못을 정화할 수 있는 성수를 가져왔습니다. 성수를 가져갔군. 이것으로 연못을 정화하고 영광스러운 시절의 아름다운 곳으로 되돌릴 수가 있게 되었네. 대단치는 않지만 제발 감사의 표시를 받아주게. 잘 있어요, 데나이니. 야!
아름다운 곳으로 변했네, 성수로. 그리고 나한테는 뭔가 하나를 줬는데 라벨라스 탑으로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지, 그리고 이 비극은 도대체 왜 시작됐는지, 또 엘프의 이 모든 거를 이 미살이란 마법을 써서 여기를 저주받은 곳을 만들어버린 라렐을 방어하려고 한 건데 뭔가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왜 잘못된 건지, 또 얘를 찾아야 라렐이 이 하트스톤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고 있는 애이기 때문에 무조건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얘를 찾는 건 내일 계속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ye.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asy as goblin pie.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밤도 좋은 꿈 꾸시고 내일도 행운이 가득한 하루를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저는